예, 감사합니다. 우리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합니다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I love you more than yesterday. 어제보다 더, 더, 더 사랑합니다. 예, 이렇게 주일날 우리 성도님들을 보니까 더 반갑고 행복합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 오랜만에 전주간의 밀알교회 집회를 다녀왔는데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로 잘 마치고 왔습니다. 밀알교회 성도님들은 아주 기도를 뜨겁게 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서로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참 힘을 얻는 그런 참 은혜의 시간을 함께 나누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을 우리가 맞았습니다. 주님의 교회를 시작하게 한 원동력인 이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과 또 우리 은천교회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도는 성령의 사람이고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여야 하지요. 오늘 본문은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의 분부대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한 곳에 모여서 내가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성령을 받을 때까지 떠나지 말고 기도해라. 그런 말씀에 순종해서 저들이 힘써 기도할 때에 오순절날 성령 강림의 역사가 백이십 명 제자에게 강하게 역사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모습은 백이십 명 제자들에게 먼저 강한 바람 소리가 휘몰아쳤다고 본문은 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바람은 우리를 소생케 하는 바람입니다. 잠들었던 영혼이 각성하고 죽어가던 영혼이 소생하는 그런 성령의 바람이지요. 성도 여러분, 성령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역사하심은 우리가 체험할 수 있습니다. 바람같이 역사하는 성령은 보이지 않는 바람이 어디서 불어오는지를 느낄 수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 가운데 운행하시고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우리는 반드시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맥없이 희생당하시는 예수님의 죽음을 보고 기운을 잃었던 제자들이 오순절 성령 바람을 체험하고는 정말 활달하고 용감한 그런 크리스찬으로 변화된 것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월트 케이스 씨가 다락방지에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칠월 초 서부 텍사스의 사막을 운전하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겨울과 봄, 봄에 비가 한 방울도 오지 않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은 온통 세상이 메마른 황토의 광야였습니다. 생명의 흔적은 뭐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죽음의 사막이었습니다. 그런데 불과 육 주 후에 같은 길을 되돌아, 되돌아오게 되었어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사막에 오 인치 정도의 비가 내렸다는데 아 어디서 솟아났는지 사방에 꽃이 만발하고 풀들이 땅을 덮어 그 지옥같이 황량한 사막의 땅이 천국의 땅으로 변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차를 세우고 이렇게 기도했다 그럽니다. 주여, 이 변화를 나에게도 주소서. 기적을 일으키는 비바람이 나에게도 필요합니다. 주님, 은혜의 바람, 성령의 바람을 나에게 채워주소서. 그렇게 그걸 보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순절의 강한 바람은 이런 기적의 바람, 변화의 바람이었습니다. 골방에 숨어있던 제자들이 거리로 뛰어나가고 벙어리가 되었던 제자들이 입을 열어가지고 예수를 전하고 움츠렸던 가슴을 활짝 펴고 활기를 찾는 그런 놀라운 변화가 저들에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 성령의 강한 바람이 한두 사람에게만 부른 것이 아니라 백이십 명 전체에게 그들이 바람 속에 안기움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이 바람은 모여서 기도하는 자들을 하나로 묶어내는 그런 바람이었어요. 이것이 오순절 성령 강림인 것입니다. 그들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한 마음이 됐습니다. 그리고 한 사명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한 목적을 생각하는 한 뭉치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진정한 부흥은 성령의 바람 속에 교회 전체가 안기는 체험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분위기 속에 전교인이 훈훈해지는 봄바람. 아, 그래서 우리가 같은 생각, 같은 열매, 같은 말, 같은 뜻을 갖고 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한마음의 교회가 되는 것. 여러분, 이게 성령 충만한 교회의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는 사업과 가업이 혹 잘 되지 않고 부진해서 기운이 잘 안 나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디에 문제가 있을까요? 그것은 내 안에 영적인 부흥, 소생케 하는 성령의 바람이 필요한 증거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는 삶이 지루하고 별 재미가 없고 뭐 그날이 그날 같고 그렇게 느끼는 사람 있습니까? 여러분, 문제는 나를 신나게 하고 의욕을 일으키는 성령의 바람, 이 성령의 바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 오순절 성령 강림의 모습은 불의 혀 같은 것이 각 사람 위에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백이십 개의 불꽃이 마가의 다락방 안에 꽉 찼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모여 열심히 기도할 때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불은 과거를 태우는 불이었습니다. 이 성령의 불, 과거의 모든 죄를 깨끗이 태워버리는 그런 불이었습니다. 오순절에 시작된 기독교는 회개로부터 시작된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아, 예루살렘 성 안으로 어, 뛰어들어가 아, 저들에게 회개의 복음을 외치는 이 첫 설교에도 말이죠. 수많은 청중들이 그 설교를 듣고는 말이죠. 우리가 어찌할꼬? 그러면 우리가 어찌할꼬? 너희가 죄 없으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 우리가 그럼 어찌할꼬? 하며 저들의 입에서 회개가 터져나왔던 것입니다. 이것이 불같은 성령을 받은 증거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의 용서가 옵니다. 기쁨이 옵니다. 내 영혼이 소생하는 그런 새 사람의 체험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강림의 역사는 이렇게 회개운동으로부터 초대교회가 시작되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의 황제인 콘스탄틴 대왕이 예수를 믿고 모든 신하들에게 세례받을 것을 명령했어요. 그러나 군인들이 강물에 들어가 세례를 받을 때는 오른팔은 물에 담그지 않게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냐 하면 오른팔은 칼을 들기 때문에 전쟁에서 사람을 죽이는 그런 칼을 들어야 하기 때문에 오른손은 물에 빠지지 않도록 들고 그리고 세례받으라. 그 여러분, 일부만 회개하는 그 회개 하나님 받으실까요? 하나님 앞에는 아무런 효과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의 세례는 팔다리, 뇌 속의 생각까지도 남들이 아는 일과 모르는 일도 여러분 주머니에 있는 지갑까지도 완전히 세례를 받을 때 그게 그래야 온전한 세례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끝으로 이 오순 성령, 오순절 성령 강림의 모습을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했다. 그렇게 전합니다. 그들이 모여서 서로 잡담을 나눈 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얘기하면 함께 통성으로 소리내어 부르짖어 기도했다는 것인데 백이십 명의 예자들이, 예배자들이 각각 소리내어서 기도하는데 아, 놀라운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라틴어나 메소포타미아어나 애굽어나 리비아어나 등등 인근의 각국의 언어가 기도로 쏟아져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 기적은 무엇을 말해주느냐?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제 유대인만의 복음이 아니라 전 세계를 위한 것임을 나타내는 그런 증거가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단순히 외국어를 말했다고 하는 것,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선물은 이렇게 백이십 명 처음 초대교인 전원이 세술에 취한 듯이 그런 인상을 줄 만큼 열렬히 기도함으로써 초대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초대교회의 초석을 놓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모여서 기도했다, 이런 기사로 꽉 차 있습니다. 모여서 기도하는 곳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미국의 대통령은 국민들에게 기도를 많이 요청한다 그러죠. 임기 중에 뭐 평균 아홉 번 정도 어? 공식적인 담화를 통해서 아, 국민들에게 기도를 요청한다 그래요. 여러 난제를 헤치고 나가는 데 있어서 기도보다도 중요한 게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실 어려움에 빠져 있는 이에게 어떻게 도와줄까요? 음? 그렇게 물어보면 어? 기도가 제일 필요하다고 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더 많다고 하는 그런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 여러분 반드시 그 열매로 성령 받았음의 증거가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를 보세요. 성령의 공동체로 나눔이 있었고 섬김이 있었고 사랑이 충만한 그런 교회였습니다. 가진 것을 아낌없이 나누는 교회였습니다. 바깥으로 나아가 담대하게 복음을 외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초대교회에서 선교사로 파송하는 그런 교회였어요. 여러분, 성령이 여러분에게 오심을 느끼고 확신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우리 교회가 성령의 공동체의 그 열매로 풍성하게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나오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여러분 이것은 성령 받은 자에게 반드시 나타나야 하는 증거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열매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아홉 가지 열매의 첫째가 사랑의 열매, 열매입니다. 여러분, 이 사랑의 열매가 여러분에게 충만하길 바랍니다. 겸손하고 섬기는 마음, 그리고 자기 이익만 생각하지 않고 남의 유익을 구하는 마음, 덮어주고 감싸는 마음, 시기 질투하지 아니하고 진리를 기뻐하는 마음, 이런 마음, 이 사랑의 마음의 열매가 우리에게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 교회에 한 목사님이 파송했어요. 파송됐어요. 이 목사님은 부임 첫 주일서부터 말이죠, 시작해서 매주일 똑같은 내용의 설교를 했습니다. 그 설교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여러분, 이렇게 살면 장차 지옥 가게 됩니다. 그 말 한마디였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교인들이 하나씩 하나씩 교회를 떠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도 이 목사님은 이 메시지를 바꾸지 않았습니다. 교회가 거의 문 닫게 될 지경에 교회는 감독에게 새로운 목사님을 좀 파송해 달라고 그렇게 청했어요. 그래서 감독은 새로운 목사를 파송했습니다. 근데 이 새로운 목사님도 부임하는 그 첫 주일부터 매주일마다 똑같은 내용의 설교를 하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면 장차 지옥에 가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시간이 지나갈수록 흩어졌던 교인들이 다시 모여들고 믿지 않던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교회는 크게 성장했고 많은 선교의 열매를 맺었어요.
아, 이상하게 생각한 감독이 그 교회를 방문해가지고 교인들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여러분, 두 목사님이 동일한 내용의 설교를 했는데 왜 먼저 목사님 때는 교회가 문 닫을 지경이 되더니 지금은 왜 이렇게 성장하는 겁니까? 교회 장로님이 대답했어요. 먼저 목사님은 미움으로 그 설교를 했고 지금 목사님은 사랑으로 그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차이는 그것뿐입니다. 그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 사랑의 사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희락의 열매가 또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항상 기뻐하는 마음, 매사에 감사하고 만족을 느끼는 마음, 매사에 긍정하는 마음, 좋은 것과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창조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냐 말이에요. 화평의 열매가 있습니까? 모든 사람과 평화하는 마음, 내가 옳다 하더라도 상대에게 맞추는 마음, 상대방에게 불편을 주지 않는 융통성 있는 마음, 나를 드러내지 않고 걸림이 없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래 참음의 열매가 있습니까? 모든 일에 성급하지 않고 언행에 조급하여 그르치지 않는 마음, 꾸준하고 지속적인 마음, 어, 순간적인 실망을 하지 않는 마음, 고통과 시험 환난에도 요동하지 않는 변함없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냐 말이에요. 자비의 열매가 있습니까, 여러분? 겉으로 상대를 판단 결정하지 않는 마음, 언행에 경솔하지 않는 마음, 모든 사람에게 관대한 마음, 상대를 모함하지 않는 마음, 상대에게 유익을 주고 성공을 주는 마음, 여러분, 이런 자비의 열매가 우리에게 있냐 말이에요. 양선의 열매가 있습니까? 서둘지 않고 무례히 행치 않는 마음, 상한 갈대를 꺾지 않는 마음, 상대를 무시하지 않고 상처 주지 않는 존중하는 마음, 분명한, 분명하지 않은 일에 나서지 않는 마음, 여러분, 이런 마음이 있어요? 충성의 열매가 있습니까? 매사에 근면하고 적극적인 마음, 정말 나라에도 충성하고 아, 이웃을 죽도록 사랑하는 그런 사랑을 주는 마음, 참으로 하나님을 존경하고 이웃을 존경하는 그런 마음. 여러분, 또 온유의 열매가 있어요? 솜털 같은 마음, 넓게 포용할 수 있는, 그리고 상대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는 포근하고 부드러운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냐 말이에요.
또 끝으로 절제의 열매가 있습니까, 여러분? 중용, 조화, 질서를 추구하는 치우침이 없는 마음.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이 아홉 가지 열매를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돕는 꼭 필요한 이 절제의 열매, 이 마음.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받은 증거는 바로 이 열매를 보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순절의 강한 바람 같은 성령 강림은 죽어가는 영혼을 소생시키는 성령의 오심이 없고, 백이십 명 처음 크리스찬이 체험한 불꽃 같은 성령 강림은 철저한 회개를 통하여 뜨거운 은혜를 체험한 성령의 오심이며, 그들이 예배 시간에 각자 말하기 시작한 여러 나라의 방언은 아, 기도의 은사가, 기도의 선물이 성령 강림으로 충만하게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은천의 모든 성도들에게도 바로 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여러분 신앙생활의 활기를 얻고 철저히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용서받고 기도의 은사가 터져나와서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성령의 사람의 증거를 나타내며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